꽉 막힌 도로처럼 숨 쉴 틈도 없이 바쁜 일상에서 우리가 항상 들이마시는 공기. 특히나 출퇴근을 위해 버스를 기다리는 시민에겐 매일 마주하는 환경인데요. 진짜 괜찮을까요? 미세먼지의 농도를 확인할 수 있는 측정기의 정보가 정확하지 않다면, 그리고 진짜 실시간이 아니라면 보이는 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시민에겐 건강을 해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미터 길이의 긴 히터를 가지고 있는 기존의 베타선 측정기. 정확한 측정을 위해선 미세먼지를 한 시간 동안 모아야 합니다. 실시간이라고 하기엔 너무 긴 시간이죠. 반면 크기가 작은 간이 측정기는 가격도 저렴하고 이용도 간편하지만 그만큼 낮은 정확도와 짧은 수명이 단점입니다. 왜 정확도가 낮을까요? 대기 중의 미세먼지는 물을 아주 좋아해요. 수분을 흡수해서 이렇게 커지게 되면 측정기가 제대로 잡아내지 못하게 되죠. 우리는 기존 장비들의 정보를 믿었기에 안전하다고 생각했지만 미세먼지를 항상 마시고 있었어요. 그리고 많은 질병과 싸워야 했죠. 이런 기존 미세먼지 측정기들의 문제점, 우리 템은 전부 해결했습니다. 첫 번째, 높은 정확도. 장비 속에 특허받은 초소형 히터가 미세먼지에 강한 열을 내뿜어 수분을 날려버리는 일을 하는데요. 덕분에 오류가 생기지 않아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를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높은 내구성. 기존의 장비들은 위에서 아래로 공기를 빨아들여 기기 내에 미세먼지가 쌓여 고장을 일으키거나 수명을 단축시켰는데요. 하지만 템은 공기를 기기 하부에서 상부로 이동시키는 기술로 미세먼지가 내부에 쌓이는 것을 방지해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세 번째, 높은 접근성. 가로등이나 신호등, 버스 정류장 등 작은 공간, 오케이. 일반 도로에도 설치 가능한 정밀한 초미세먼지 측정기는 템이 유일. 설치도 간단해 스마트 모니터 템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설치할 수 있습니다. 템은 이런 장점들을 토대로 정확한 정보를 알려줍니다. 계속해서 변하는 공기질의 실시간 정보를 초단위로 측정해 제공합니다. 그곳이 어디든 안심하고 머물 수 있도록, 어디든 마음 놓고 숨 쉴 수 있을 때까지 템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사람과 지구를 위해, 차별 없는 대기질 정보 알 권리 보장을 위해 항상 깨끗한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공감 센서가 힘쓰겠습니다.